몇십 리를 올라가서 산으로 굽이굽이 넘어서 야, 신호 안 잡힙대.
음, 음.
어째 가을바람은 또 그리 세요 산꼭대기. 바람이 왜 불매 머리카락이 싹 신경환자 머리카락처럼 날리는데도 그냥 신호를 찾았어.
정말 끊기더라.
야, 나는 죽을 뻔했어. 겨우 말 또도막 뜨기 뜨기 끊이다 또 다른 데가 겨우 연결했어. 그래 우리 저 아버지하고 연결됐지.
연결. 그래서.
그러니까 우리 딸 처음 아버지 목소리를 정말 10년 만인가 처음 듣는단 말이야.
음, 그렇지. 음,
그래서 아가 그래서 전화해서 왕왕 울더라고.
음,
아버지, 아빠, 아빠, 아빠가 그렇게 아프다면서요. 아빠 여기로 와요. 아빠 병은 여기서 다 고쳐드릴 테니까 여기로 와요.
음.
우리 저 남편이 기 조금 갔어.
네.
그러다 보니까요.
응.
바람소리 웽 하니까 전화소리 들려 잘 안 들린단 말이야.
안 들려. 응.
그러니까 뭐라고? 아니 너 진짜 내 딸 맞아? 야, 너 맞아? 야는 우주 왕왕 울매 지금 꺼이꺼이 우느라고만 진짜 넌 내 딸 맞아? 아이고 왜 소리가 이게 안 들려? 아야, 너 운정 맞아? 아빠, 내가 운정이에요. 내가 운정이라고. 그래? 어디 아픈 데는 없니? 이 싫어 아이 잡혔는데 그런 말을 언제 하겠어? 그런 말 하지 마. 아, 그래도 내 말 아이도 아픈 데는 없냐? 아빠, 아픈 데 하나도 없어요. 아파. 그래서 아빠 보고 싶고 엄마 보고 싶고 그 보고픈 게 다 비어이라. 어? 막 이런다.
음, 음.
아빠, 내일 저녁 몇 시까지? 어? 그래서 그 제일 알기 쉬운 데가 태양사이더구만.
어, <laughs>
그래서 그 시내 어느 그 골목골목 어디로 말하겠어.
다 알지.
만날장사.
응, 그렇지.
내일 저녁 몇 시까지 그 태양상 앞에 가요. 예? 그러면 무슨 몇 살짜리 몇 살짜리 어떻게 어떻게 생긴 여자가 갈까? 그 여자 돈 주니까. 그래. 우린 딱 꼬지 들었지 뭐.
돈 준다고. 응, 그래서.
근데 엄마 같이 꼭 손 쥐고 나가요. 예?
음,
또 내가 전화 받고 그래.
음, 음.
엄마 혼자 나가면 나 안 줘요. 예? 아버지 데리고 나와서 돈 받아요. 예?
어,
야, 나갔어. 그저 무산 광산이 그저 범벅디 시파리들이 와글와글하고 그 태양상 앞으로 통차 그 내려와서 거길 다 지나서 다 집들로 가야 되니까 뻣뻣해 지금 그 가로수 밑에 떡 서고 있어.
음,
그러니까 개미들이 막 움직이는 게 서는 건 딱 서서 기다리는 건 우리들밖에 없으니까 꽂아서 없대야.
그렇지. 음, 음,
야, 그래갖고 또 무슨 완전히 무슨 빨치산 유격대 비밀 공작원들이 아무로 물어본단 말이야.
응,
우리 아가 그 탐지기 신호가 안 잡히는 데를 가서 하다 보니까 암호로 다 알려줬지.
음, 음,
엄마 요렇게 할 때 그 여자가 딱 우리 엄마라는 거 확인한다.
음,
그래, 자기가 뭐 중국에 있을 때 이름이 김하였대.
음, 음.
근데 난 그걸 안단 말이야.
네.
야가 중국에 5년 동안 있을 때 내 매마다 돈을 받았지. 야도 항상 그랬어. 엄마 김하예요. 네 김하예요. 이렇게 했어. 탐지기 혹시 이름이 들어갈까 봐.
음, 음,
응? 그러다 보니까 이 여자 와서 그러더라고. 김하 아버지 어머니 맞는가?
음, 네.
그래. 됐어. 눈알이 커다면 됐어. 이러니까 숱한 사람이 개미 새끼들이 왔다 갔다 하는데 이랬대요. 내 자전거를 안 타고 내 끄수고 걸겠으니까 한 100m 뒤에서 따라오시오.
어.
그래 따라갔지비.
음, 음,
따라가는데야 역전 앞에 지나서 아주 그게 뭐요? 간무경비도로처럼 그 혁명 역사에서 나오는 뭐 김일성의 뭐 할개리 치매 걸어갔다는 그 도로처럼 역전 앞에 가서 아찔하게 일직선 도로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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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기 두만강 그 개바위 절벽 밑에까지. 근데 거기도 또 집들이 까뜨가오.
어,
거기를 아무리 가도 누기도 의심해야지. 그리고 또 집도 따닥따닥 붙어있고.
어, 그렇구나.
꼬꼬지 가는데 뭐 우리들은 뭐 태연하게 걸어가지 뭐. 아, 이 여자 그 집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제부터 좌회전 탁 하면 그 다음부터는 도망가요. 대도로가 쭉 있다가 좌회전에 탁 꺾어가면 그 다음부터는 절벽이고 계속 도망가요. 그렇게 해서 저기 저 양강도 대형단으로 가는 길이란 말이에요.
음, 음. 그렇구나. 어.
아, 이 여자 탁 좌회전 아, 이 여자 이목기계 못해서 사는가 했더니 가구협동 못해서 사는가 했더니 이 여자 어째 저렇게 좌회전을 그러면 어디다 뒀는가 돈을? 돈이 저 자전거 안에 있는 매구나 이렇게 생각했단 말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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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기를 계속 보면 놓치지 말래. 아, 저 자전거 바구니에 돈이 있는 매구나.
어, 어.
집으로 우리를 아이 데리고 이렇게 좌회전하는 거 보가. 좌회전해서 계속 가. 근데 이 여자 그 좌회전하면 안전부 초소가 한 대 있어.
예.
그리고 안전부 초소에서 또 한 1km로 가면 그 다음부터는 국경경비대 초소하고 보위부 초소가 있어.
초소가 있으니까. 근데 그거 어떻게 가요?
내 말 좀 듣어. 이 여자 뭐라는가 하면 그 좌회전 하기 전에 거꾸로 우리대로 오더만 오던 게 이리요. 이 안전부 초소 지날 때는 이제까지 빈몸이기 때문에 세우지 않습니다.
음.
혹시라도 모르니까 세우면은 서토지 밭, 근데 서토지 밭에 옷차림이 아니지 뭐 완전 하루란 초치사 초치사 하는 그 장군복 여기 주머니에 딱딱 딸린 요 허리 딱 죽이 내 48kg요 돼서 완전히 허리 요랬다.
그, 예. 처지. 어, 어.
그 아래로 짝이 그 다음에 굽이 이마에 높은 신을 신었단 말이야. 근데 나를 지금 서토지 밭으로 간다. 서토지 할라 지금 엄마 아버지 갔는데 너무 집에 아직도 엄마 아버지 아야서 내 퇴근길에 지금 엄마 아버지 마중 간다 이렇게 말해. 이 옷차림 보고.
음, 음,
그 우리 아버지도 또 멋쟁이란 말이야. 그냥 남편도야.
음,
이 여자 시키는 대로 그래 말하자니 빈몸은 또 세우지도 않어.
네.
그래 이러고 하고 지나가는데 안전부 초소에서 세우지도 됐대.
그래서.
그래 무사히 통과해서 계속 갔어. 햄이 없이 갔어. 그 다음에 그 저기 뭐야 그 국경경비대 초소도 있고 보위부 초소도 있는데 그 놈들도 이렇게 빈몸 나이 세워.
음. 어.
꼭 말거미 엉치만한 배나 하면 사람만 딱 세워. 그 안에 먹을 게나 무슨 게 있으면 자기네 그거 뺏어내려고.
예, 있어야지. 단속에서 뺏어야 돼.
그러니까 빈몸이니까 또 아예 세웠대야. 태연하게 따라갔어. 그래 가면은 그 다음부터는 이쪽은 두만강 절벽이고 계속 이렇게 가다 보면은 산탁이요.
음.
이런 산탁이고 그 산탁 조금 이런 구백이 같은 산데는 또 이렇게 요만한 땅도 못 뚜지에서는 강내도 심고 콩도 심는 이런 소토지 밭들이 있단 말이야.
음. 소토지네.
나 우리 또 둘 그 소토지 밭 소박이겠다 또 앉혀놓았을 때야.
네.
여기서 기다리라는 게.
어.
그래 난 또 눈이 크다 하면가지고 그 자전거 바구니를 자꾸 봐서 그 안에 돈이 있는가 하고야. <laughs> 반반 없대.
어떻게 실망스럽다.
아무것도 없을 때.
그래서,
그래 이 여자는 우리를 거기다 앉혀놓으니 그 맨땅에 아이고 이렇게 가을 다 했으니까 그 강내 때가 지금 노랗노랗게 마른 게 있는데 여기 위에 앉아있으면 괜찮대야.
네. 어. 거기 몇 월이었는데요?
9월 말
야, 그래도 추운데?
밤이면 춥고 낮에도 행편없이 따갑어.
어.
근데 여기 앉아있으래. 그럼 나는 그 앉아있으란 말을 아이 듣고 내 자전거 바구니를 딱 저 안에 돈이 있어 우리를 여기다 돈 주려고 온 게 아니라 어째 우리 여기. 그 다음에 이 여자 보니까 자기 급히 갔다 올 일이 있대.
사라지는 거. 예.
아씨 신경질이 난다. 야 이제서 지금 돈 가지려고 하는 거야 이렇게만 생각했단 말이야.
어.
그때까지.
네네네.
우선 어두워졌어.
네.
9월이니까 조금 해가 짧아지기 시작했지.
어두.
6월 22일까지 해가 길고 그 다음에 7월이 지나 8월이 지나 9월이니까 우선 해가 짧아지니까 7시 8시 되니까 우리로 6시인가 7시에 태양상에 가라 했거든.
음. 음.
그래서 무슨 그게 얼마나 먼 데를 걸어왔어.
그렇구나.
5km나 7km를 걸었어.
음.
앉아서 기다리 새까매지요. 그 다음부터 하루한 옷 입었는데 해 넘어가니까 그렇게 춥습대.
그렇습니다.
행편없이 춥습대야. 우리 저 남편은야 앉았다 일어났다 앉았다 일어났다. 야 이거 왜 이래 이게. 아이고 왜 이렇게 오라. 이게 왜 시간이 이렇게 많이 가나. 앉으시오. 움직이지 마시오. 버적버적거리면 저기 경비대 쳐서 오라젠데 그 버적거리는 소리 듣고서 경비대가 나타나면 어제 우리 집 여기 두만강 건널러 왔는가 하겠어. 앉으시오. 말 절대 하지 마. 저 목소리가 또 우렁우렁하단 말이야.
응.
말하지 마시오. 무슨 말 할 게 있으면 샤샤샤 이렇게 말하시오. 막 끌어앉혀놨지. 그 다음에 조금 있다가 또 막 일어서 서성거려. 아우 참 앉으라는데 이리까 이리.
오줌 내려가지고 아, 어디를 간다 그래요. 여기 두만강 있는데 이 자동차 길이 두만강 있는데 거기를 내려가 오줌 넣으면 경비대들이 와서 저리 체포를 해요. 족실 갔다가 두만강 건널라 왔는가 하고 여자리 여기 여자리 있어 여기 앉은 자리에서 놀았는데 우리는 오줌 놀라 지금 바라댕기겠다고 여기서 너 돌아앉아서 실실실실실실 돌아앉아서 오줌도 새 오줌같이 길게도 눕대요.
이모는 느낌적으로 그게 두만강 건다 그때까지 직감했어요. 못 일어나게 할 때.
그때는 벌써 오줌은 야 이게 지금 경비대하고 잘라갔구나.
아, 이모가 똑똑하구나.
내 얼마나 도강 많이 했는 줄 알아.
아, 그래요. 이모는 눈치챘으니까 못 일어나게 했구나. 아저씨는 그때까지 몰랐고.
그러지. 몰다 말.
어.
난 벌써 이 여자 돈을 주는 게 아니라 지금 경비대하고 짜고 우리를 두만강 건너놀라 왔구나. 왜? 두만강 딱 댁 밑으로 왔으니까.
그래도 이모 북한에서 오래 살았으면 이게 좀 세뇌 교육이 있으니까 무섭다, 나 안 간다 이렇게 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운명적으로 이건 넘을 수밖에 없다는 어떤 직감을 했던 거예요.
그렇지.
아,
더군다나 딸이 어선 돈 못 보낸다고 딱 잘랐지. 아, 여기서 어선 못 살겠다.
음, 못 살겠구나.
그 생각이 퍼뜩 꺼서 그 생각이 먼저 들더만. 응, 응.
아, 벌써 그래서 별말을 안 했는데 돈이 없고 거기 앉아서 기다리는 그 순간에 오만 가지 생각을 했을 거잖아요. 그때 그 눈치를 챘구나.
그렇지. 나는 눈치채는데 저 우리 남편은 전혀 모른단 말이야. 전혀. 야, 오래 기다렸어. 한밤중인데 그때 시계를 안 찼단 말이야.
음,
한밤중인데 몇 시 되는지 모르겠는데 이 여자 피뚝 나타나서 우리를 확인하고 또 가. 그 제일 처음에 와 여기 앉으라 할 때 무슨 말을 하던가 뭐. 혹시라도 누기 아무 사람이라도 와 물어보면 가족이란 말 하지 말래.
어, 어.
그건 왜 그러는가. 경비대들도 지금 이거 친척 만날라 건너간다는 걸로 야네 다 말하지 우리 영 간다.
그렇게 하면 안 보내죠.
이렇게 하면 절대 안 보내준. 억만금이 떨어져도 안 보내줘요.
네.
근데 이게 가족이 이렇게 건너간다면 벌써 이게 완전히 탈북하는 걸로 도줄로 알고 있으니까 야가 경비대도 속였더라고.
도주니까. 네. 네.
어? 그렇기 때문에 뭐라고 물어보면 가족이란 말을 절대 하지 마셔. 서로 모르는 사람이라고 말하지. 딱 이러더만.
음, 음.
그게 방점이더만. 이 건네놓는 데는 야, 톡 와서 우리를 확인하고 또 가더라.
음, 음, 음.
아, 경비대하고 지금 어제는 시간 이걸 짜는구나.
아,
난 어제는 직감했어. 그 원래 그 옥수수를 눕혀놓은 그 가을 해서 눕혀놓은 그게 오래 앉아있을 때부터 나는 생각을 했어.
아, 이모 똑똑하다.
아, 이게 분명 냉겨놓창 이러는구나. 이게 그저일이 아니다.
응, 응,
이게 돈 주는 게 아니구나.
응.
근데 남편하고 말했다가는 이 남편이 누굴 다 뛸 것 같더라고. 안 가겠다고. 응?
반말하기 잘하셨죠. 어.
응, 안 말했어.
그래서, <laughs>
이 남편은 빨간 공산당원이고 당중 맺지.
예, 예.
이게 넘어간다는 건 상상도 아니하고 사는 사람이란 말이요.
음, 음.
아무 때든지 내 딸, 내 아들은 다 조국으로 불러들이겠다. 이 각오로 살아서 저 사람은.
응.
<laughs> 예.
그랬다는데 그렇게 이 드라마랑 이거 그 CDR 내 청진에서 아무리 많이 싸웠. 아, 거짓말이야. 거짓말이야. 그래서 기다렸는데 오래 기다렸는데 야, 얼마나 추우면 개털 소바를 입고 왔겠어. 개털 소바를 또 입고 이러고 나타나는데야. 모자도 아이 쓰고 있지 않소야. 머리 길더라. 저긴 하전사들 뱀뱀고도를 다 했지.
그렇죠.
머리 빡빡 깎았지. 자, 저기 이제 볼까 공간은 깼구나.
음.
아, 이건 안전한 길이구나.
공간이구나.
내 수없이 밀수 도강을 해도 딱 군관들을 깼지 난 전사들 아예 깼어.
음.
전사들은 취급도 아예 했어 내. 그러다 보니까 든든하더라고. 아, 그 다음부터 완전히 마음이 든든하냐.
음.
그 다음에 이 사람, 이 여자 탁 그 사람을 데려다가 우린데 놓고 자기는
쫙 빠져.
다람쥐처럼 어디 간지 없었대.
<laughs>
완전히 다람쥐처럼 어디가 세리는데 완전히 날 셉대요.
예.
야, 그 다음에 어찌겠어. 이 사람 자기는 개털 쏘아버려. 우리를 보고 이랬대요. 내 이게 굽이 높은 신을 신었지. 그러다가 밤길에 그 맨돌 밭이잖소.
예, 예.
넌 자동차 길도 멀지 봐봐. 밤길에 돌 잘 수 있으니까 신발 좀 지고 걸으라는 게요. 맨발인데.
네, 네.
굽이 이렇게 높은 거 신었는데 우리 남편은 운동화 신었단 말이에요.
음.
저 사람 구두로 지금도 구두로 안 신어. 여기 와서도 지금 13년 동안 운동화만 신어.
음.
저기 운동하던 사람이니까 그렇다고.
네.
또 저기라면 아이디 지금 내나 하물 같은 남편 왜 저기라 해.
예. 우리 남편. 예. 수습성할 때.
여보 미안하. 응.
<laughs>
그래가지고 이러더라고. 아주머님 신발을 들수록 이렇게 손에 지레. 아, 냄새고 돌밭에야 맨발로 가겠어요?
음.
그래. 아이, 그럼 돌도 차지 말고 살그시 발끝으로 걸으래.
음.
그래서 자기 뒤로 그래서 떨어지지 않고 그래서 바싹 따르래. 그래서 제 자동차 길을 그래서 쥐새끼처럼 딱 건너갔대요.
음.
우리도 또 쥐새끼처럼 따라서 건넜어. 야, 그 다음에 어디겠다 우리를 또 대피를 시키던가 하면 아찔한 벼랑이요. 깊이 내려가야 두만강이요.
어떻게 내려가요?
그건 내 말 좀 듣어요. 자기는 개털 수업, 우리는 한 여름 여름 초치사를 입었는데 글쎄, 와, 바람이 불기도 굽대. 여기서 기다리라면 우리는 잠깐 갔다 오는 줄 알았어.
잠깐 아니었어요?
아, 나 이 새끼 글쎄 그 땅굴 소박이 그 경비 초소마다 다 확인하고 오는 것 같아.
하긴.
얼마나 오라. 그게 이거 뭐 한 개 소대에 이런 땅굴 초소가 몇 개 그거 다 돌고 오는 것 같아.
그렇죠.
아이, 그 우리를 좀 어떻게 좀 우묵한 데다나 좀 앉혀놓지.
음.
딱 바위 꼭대기. 와, 바람이 불기도 부어. 야, 이게 내 이 세상에 태어나서 그런 추위를 처음 느껴봤어.
음.
이 온몸이 막 시래 들고 이게 얼어두는데, 야, 죽겠을 때야.
아,
나도 모르게 그래서 팍 앵겼어.
추워서.
아, 나도 좀 꼭 좀 뒤에서 이렇게 좀 안아달라 했어. 나도 추워.
인정머리 없다니. 야, 이 대한민국 남자들 같으면, 응? 하윤씨, 그렇지? 하윤씨, 자기 죽더라도, 어? 아내를 뒤에서 이렇게 안아준다든가, 앞으로 이렇게 꼭 이기를 바람 막 불면 이렇게라도 막아서 안아줘야 돼.
같이, 예.
나도 추워 죽겠어. 이랬대야.
네, 그래서
그래서 내가 이렇게, 아이, 그치, 그러길래 당신 온도하고 내 온도를 이렇게 합치면 아이 춥잼까? 그러고 다음에는 내 막 이렇게 끼 들어가서 이렇게 안았어.
얼마나 추웠을까.
무슨, 하늘은 무슨 구렁이를 만나는 사람처럼 으스레 학대요.
음.
내 막 이렇게 이렇게 끼 드니까요. 무슨 퐁이란 거 해보고 무슨 결혼식 했어. 손이란 거 대보고, 아이, 그저 매난이 원래 매달려 알을 임신시켰어. 나 임신 4개월 돼서 결혼식 해서 혼전 결혼식, 혼전 임신해가지고 그래도 무슨 아무것도 감정은 없어가지고 무슨 임신시킬 줄은 알았대요.
네.
내 들어봐서 그래가지고요. 야, 북한 남자들은 야, 북한 남자들은 이게 꼭 안아주고 그런 게 없어.
네. 그런 거 없어요?
이 무슨 뽀뽀 이런 것도 모르.
아, 없어요.
없어.
그럼 여자들은 무슨 낙에 살아?
그래도 맨안에 원래 매달리 뚝 떨어지고 원래 매달리 뚝 떨어지고.
음.
어. 근데야 난 그러다 보니까 아 둘도야 지금 생각하면 저것들이 어떻게 임신됐을까?
음.
아무 감정 없이 무들이 감정이란 게 없어. 죽은 사람이야. 그래도 임신됐대요.
난 북한의 여자들 너무 불쌍하다.
불쌍하지. 인생 얼마나 사람 생을 못 살아봤지.
음.
응. 그래갖고
그 너무
야, 난 여기요. 난 이 대한민국에 와서야 그 키스랑 할 때야 이 온통 내 얼굴이 어째 막, 야, 50이 넘었는데도요.
뜨끈뜨끈하죠.
그거 보는 게 제일 이게 그저 온통 이게 불덩지 됐대. 내 막 빨갛게 달아오르대. 그 키스하는 거 보고 생전에 키스란 거 못하고 살아왔대.
그쵸, 전 그렇죠. 그러더라고요. 저는 키스와 뽀뽀가 같은 줄 알았어요. 진짜 저는.
아,
저도 여기 와서 그거를 몰랐어요.
나 여기 와서 키스 다르고 뽀뽀 다르다는 거야.
여기 와서 알았어요. 저도. 저는 몰랐어요.
저기 미네 모르지만 나
전 뽀뽀하는 게 키스인 줄 알았어요. 진짜 몰랐어요.
오바.
어,
이렇게 우리는 성문화가 없어.
저 진짜 몰랐어요.
성교육도 없어. 여긴 성교육을 뭐 초등학교 때부터 다 시키더구만.
그렇죠. 그냥 딱, 모르죠.
우린 성교육이란 거 모르고 시집 왔지.
그러니까 그때 남편 이렇게 뽀뽀하는데 혀가 막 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속으로 이 새끼 더러운 새끼 속으로 막 그 생각을 했다니까.
아, 우린 미네 모르고 왔지.
어, 너무 싫은 거예요.
아, 둘도 그렇게 미네 모르고 아, 둘을 낳았지. 미네.
혀가 밀고 들어오니까 아, 속으로 침을 내 입에다 바르고 지랄이야.
얼마 겠구나.
<laughs> 그때 그 생각을 했는데 그게 키스.
어.